자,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고 할까요?
아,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즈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자기 소개를 한번 하고 한번 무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스텔걸스의 든든한 리더 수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스텔걸스의 분위기 메이커이자 리드 보컬 다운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스텔걸스의 메인 보컬 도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드 댄서 소희입니다.
원래는 노래 한 곡 하고 소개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모르실 것 같아서 내가 먼저 소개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스입니다.
고양시 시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양 특례시의 무궁한 발전과 문화연등제를 통해 시민분들의 행복과 소원 성취를 이뤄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된 이 행사에 저희 파스텔걸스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스럽습니다.
네.
네, 유네스코 세계무형문화유산인 제22회 고양시 <laughs> 문화연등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고양 특례시의 문화연등제를 축하해 주시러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기 뒤에까지 완전 꽉 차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뜻깊은 자리 저희 파스텔걸스가 가수로서 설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하고 뿌듯한 것 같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즐거우신가요?
네네.
네, 즐거우시다면 다 같이 큰 함성과 함께 박수! 와, 역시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 미국 한인의 동포분들 기념식에 저희가 초청을 받아서 미국 워싱턴 DC에 다녀왔었는데요. 그때 많은 동포분들의 눈물을 흘리게 했었던 곡이었습니다. 제목은 바로 아리아리.
아리 아리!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곡은 대선배님이신 이은하 선배님의 밤차를 저희만의 색깔로 준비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보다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멀리 멀리 기적이 오네. 나를 두고 멀리 간다네. 이제 잊어야 하네. 잊지 못할 사랑이지만 언젠가는 또 만나겠지. 헤어진다 또 만난다네. 기적소리 멀어져가네. 내 진실은 마지막 밤차. 멀리 멀리 기적이 오네. 그렇지만 외롭지 않네. 날 두고 떠나버렸네. 말없이 떠났네. 사랑은 장가 밤 타고 떠난 사랑은 우리다네. 잊혀져가네. 언젠가 다시 만나길 바래. 약속했던 우리의 만남 마지막 깊이 묻어둘게 나의 사랑은. 소리 질러! 언젠가는 또 만나겠지. 헤어진다 또 만난다네. 기적소리 멀어져가네. 내 진실은 마지막 밤차. 멀리 멀리 기적이 오네. 그렇지만 외롭지 않네. 그렇지만 외롭지 않네.
감사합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흥이 좀 오르셨나요? 이야, 사실 저는 요 며칠 사이에 또 일기예보에 비가 온다고 그래가지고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공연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좋으시죠?
아, 네, 요즘 저희가 굉장히 많은 연등제 축제를 다니고 있는데요.
네네.
어느 연등제 못지않게 고양시 연등제도 연등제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유, 맞습니다.
네, 지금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지만 제 분위기를 조금 더 띄워볼까 하는데 여러분 괜찮으실까요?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다 같이 큰 함성과 함께 박수! 이쪽도 질 수 없어. 더 큰 함성과 함께 박수! 좋습니다. 그럼 다 같이 더 큰 함성과 함께 박수!
무슨 아이돌 팬들입니까? 네? 변했어요. 아이돌 팬들.
네네네. 역시 고양시 신도분들, 고양시 시민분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역시 센스 넘치시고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어서 이 분위기 이어서 다음으로 준비한 곡은 특별한 곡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네.
바로 올해가 무슨 해죠?
청룡해죠.
네, 맞아요. 청룡해잖아요. 이 청룡에 딱 어울리는 곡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저희가 지난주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곡인 경사로새 청룡희망가라는 곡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경사로새 청룡희망가는 2024년 청룡회를 맞이해서 온 세상이 기쁘고 이 기쁜 경사가 자손만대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곡입니다. 이 경사로새를 들려드린 후에 호응이, 근데 너무 좋아서 힘들겠지만은 호응이 가장 좋았던 분을 저희가 뽑아서 저희가 직접 사인한 앨범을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laughs> 여러분들 잘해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먼저 청룡희망가라고 선창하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경사로새라고 외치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룡희망가!
와, 저희 앨범 대박 날 건가 봐요.
그러니까요.
그럼 어떻게 다들 각자 뽑으셨나요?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다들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힘들었지만 저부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저는 여기 앞에서 핸드폰 후레쉬를 이렇게 흔들어주는 언니분이 너무 잘해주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저희 앨범 아마 전달해 주실 겁니다.
네, 관계자분께서 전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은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번 이렇게 쭉 봤는데 지금 이렇게 한 손 네, 맞아요. 지금 손목이 시기차고 박수 치시고 이렇게 손 흔드시는 분들 많아요. 네, 관계자분께서 이렇게 선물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제가 다음으로 뽑아보도록 할 텐데요.
네네.
저는 저희를 너무 흐뭇하게 바라봐 주신 분이 계셨어요.
정말요?
진짜요?
여기 앞에 빨간색 바람바지 입고 계신, 네, 네, 맞아요.
아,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드려요.
네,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 소희양! 마지막이에요!
너무 많아서 진짜 고민돼요. 저 두 분 뽑아도 될까요? 두 분?
아, 네.
네, 좋죠, 좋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에 여기 꽃무늬 옷을 입은
뒤에
아, 네네네.
흰둥이 파란색 언니분이, 네, 네, 맞아요. 호응을 너무 잘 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맨 뒤에 회색깔 티셔츠를 입고 후레쉬를 막 들고 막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아, 너무 귀여우세요.
네, 계속 뒤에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봤어요, 봤어요,
맞습니다.
맞죠?
봤어요.
이렇게 전달해 주고 싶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혹시 앨범에 여유가 남는다면 저도 한 분 더 뽑아도 될까요?
아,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저는 지금 일어나신 분이 너무 잘해주시더라고요.
오, 축하드립니다.
맞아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좋으세요? 그럼 저도 한번 드릴게요.
오, 좋습니다.
<laughs> 딱 세 분만 드릴게요, 제가. 그래, 분호! 또! 그럼 제가 조건이 있습니다. 무슨 걸스지?
파스텔 걸스입니다.
파스텔 걸스가 노래를 할 때 저짝하고 이쪽에서 춤추는 분 따라서 그분을 내가 드리겠습니다. 두 분만 딱 선정해서, 아셨죠? 방해 안 되게 끝에서만 춤추는 것. 여러분 나오시면 제가 두 장씩 드릴게요. 아셨죠?
우와.
자, 노래할 때 양옆에서만 하세요. 가운데 있으면 방해되니까. 아셨습니까? 하실 분 계세요? 네, 그럼 두 분만 딱 나와서 춤을 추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신곡 경사로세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경사로세.
와! 네, 그러면 저희가 또 못 이기는 척 앵콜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근데 저희가 아직 체력이 남아있어요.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9월에 오는 손님은 구경만 하고 가도 좋은 손님. 10월에 오는 손님은 시원시원 손이 커서 큰 손님. 11월에 오는 손님은 시시한 동네 손님. 12월에 오는 손님은 12한 동네 너주는 멋쟁이 손님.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이 고장 저 고장 물 건너 이웃 나라 먼 나라에서 사계절 12달 끊임이 없이 손님이 몰려온다. 어이허이 어이허이 손님 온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네, 감사합니다. <laughs>
파스텔걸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오늘 이렇게 문화연등제를 준비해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 자리를 초청해주신 고양시 불교사업연합회 대덕 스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요. 요번 달이 5월달이잖아요.
그쵸, 그쵸.
<laughs> 가정의 달인 만큼 가족들과 행복하고 따뜻한 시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저희 파스텔걸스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수고했어요.